오늘은 음, 염려에 대해서 조금 말씀을 드릴까 합니다. 성경 말씀 한 곳을 제가 잠깐 본문을 읽겠습니다. 마가복음 사 장 삼십오 절로 사십일 절인데요. 그날 저물 때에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우리가 저편으로 건너가자 하시니 그들이 무리를 떠나 예수를 배에 계신 그대로 모시고 가매 다른 배들도 함께 하더니 큰 광풍이 일어나며 물결이 배에 부딪혀 들어와 배에 가득하게 되었더라. 예수께서는 고물에서 베개를 베고 주무시더니 제자들이 깨우며 이르되 선생님이여 우리가 죽게 된 것을 돌보지 아니하시나이까 하니 예수께서 깨어 바람을 꾸짖으시며 바다더러 이르시되 잠잠하라 고요하라 하시니 바람이 그치고 아주 잔잔하여지더라. 이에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어찌하여 이렇게 무서워하느냐 너희가 어찌 믿음이 없느냐 하시니 그들이 심히 두려워하여 서로 말하되 그가 누구이기에 바람과 바다도 순종하는가 하였더라. 염려하지 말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요. 참 염려가 많죠, 우리가. 제가 얼마나 염려가 많은 사람이었는지요. 잠을 못 자고 불면증에 너무 시달리고 제가 많은 고통을 겪었거든요. 제가 어릴 때 객지 생활하고 있을 때 뭐 십 대 때예요. 앞으로 군대 문제 어떻게 할 거지? 결혼을 어떻게 할 것이며 내가 과연 결혼할 수 있을까? 군대 문제 해결될 수 있을까? 너무 염려. 하루 종일 일하고요. 저녁에 잠자리 들어서 딱 잠이 들어버리면 괜찮은데 잠을 못 자, 이것저것 생각하면 밤새우는 거예요. 그게 뭐 열여섯, 열일곱 살 때 벌써 그런 불면증이 와 있었어요. 이게 오래 지속되잖아요. 계속 염려되는 거예요. 근데 어느 날 이거 주님께 맡겨야 되겠다. 맡겨야 되잖아요. 오늘 말씀에 보니까요. 그날 저물 때였는데 그, 그날 저물 때가 언제냐니까 씨 뿌리는 비유를 예수님께서 설교를 하시고 그날 이제 저녁입니다. 저물 때 이미 해가 지고 어두워진 상황에서 예수님께서 제자들이 배 타고 건너편 마을로 가자 이렇게 하셨는데요. 그때는 전기불 없던 시대인데 어두워졌으니까 아마 횃불 같은 거 이렇게 불 희미하게 밝힐 수 있는 뭐 그런 거 하나 켰을 테고요. 그때는 모타가 없던 시절이니까 외항선 배도 아닐 테고요. 고기 잡는 배 뭐 한 대여섯 명 탈 수 있는 그런 배였겠죠. 배가 몇 편이 같이 떠났다는 거 보니까 한 배에 한 서너 명이나 대여섯 명씩 타고 배 몇 대가 이렇게 출발한 것 같아요. 아마 내일 사역해야 될 곳으로 미리 가자고 하셔서 예수님 모시고 제자들이 노를 저으면서 갔을 것 같은데요. 오늘 말씀 삼십육 절에 보면 다른 배들도 함께 하더니 아마 고기 잡는 배로서 몇 명이 타고 출발한 예수님의 지시를 따라서 예수님 모시고 지금 출발한 거예요.
근데 얼마 못 가서 큰 광풍이 막 몰아치기 시작하는 거예요. 이 학자들의 말에 의하면 갈릴리 바다가 그 육지에서 한 이백 미터 아래에 있대요. 갑자기 막 광풍이 몰아치고, 어, 또 파도가 일어나고 하는 길을 잘 한다고 들었습니다. 그래서 가-, 광풍이 큰 그 광풍이 삼십칠 절에 보면 큰 광풍이 일어나며 물결이 배에 부딪혀 들어와야 배에 가득하게 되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거든요. 예수님이 가자 그래서 예수님 모시고 가는데 큰 광풍이 들이닥치고 배에 물이 가득하고 배가 막 뒤집어지려고 하는 거죠. 거기 뭐 어부 출신들이니까 얼마나 노를 잘 젓겠어요. 예수님은 얼마나 피곤하셨는지 배 고물을 베시고 주무시는 거예요. 예수님은 육신을 입으시고 완전 하나님이신 동시에 완전 사람으로 오셨거든요. 요한일서 사 장 이 절에 이로써 너희가 하나님의 영을 알지니 곧 예수님께서 예수께서 육체로 오신 것을 시인하는 영마다 하나님께 속한 것이요 그랬거든요. 예수님 육신을 입고 오신 것을 시인해야 구원받는단 말이죠. 육신을 가지고 계시니까 피곤하시죠. 하루 종일 말씀 전하시고 사람들 만나시고 하시다 보니까 마가복음 삼 장 이십 절에 보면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와서 상담하고 이렇게 예수님 만나려고 하는지 식사할 겨를도 없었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식사할 시간도 없을 만큼 사람에 치이고 이렇게 하시다가 배 타고 건너편 가자 해놓으시고 예수님 배 고물 베시고 잠이 드신 거예요. 피곤하신 줄 아니까 제자들은 깨우지 않으려고 어쩌 좀 쉬시도록 해드리려고 애를 썼겠죠. 그런데 노를 젓고 물 한쪽에서 물 퍼내고 노를 젓고 막 아우성씩 배가 막 뒤집히려고 하니까요. 하다 하다 안 되니까 삼십팔 절 제자들이 예수님을 깨우며 이르되 선생님이여 우리가 죽게 된 것을 돌보아, 돌보아 주시지 아니하십니까? 예수님 막 깨워서 우리가 죽겠습니다. 죽을 것만 같습니다. 불안합니다. 아, 우리 어, 목사님, 사모님 그리고 우리 성도님 중에 이것도 걱정이 저것도 걱정이고 불안하고 불면증에 힘들어하신 분 많이 계실 겁니다. 죽을 것만 같죠. 지금 예수님 모시고 가는 제자들이 배가 지금 죽을 것 같아요. 파도가 세게 막 큰 광풍이 물결이 막 배에 가득하게 퍼내도 퍼내 해결 안 되는 거예요. 삼십구 절에 보니까 예수님께서 깨어 바람을 꾸짖으시는데요. 이르시되 잠잠하라 고요하라 하시니 바람이 금방 언제 그런 파도가 일어나 잔잔한 호수처럼 돼버린 거예요. 언제 그런 파도가 일어나 고요해진 거예요. 주님께서 한마디만 명령하시면 끝나는 거거든요. 사십 절에 예수님께서 어찌하여 이렇게 무서워하느냐, 너희가 어찌 믿음이 없느냐 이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사십일 절에 제자들이 심히 두려워하며 서로 말합니다. 도대체 이분이 누구시기에, 그가 누구이기에 바람과 바다도 순종하는 것.
바람과 바다만 순종하겠습니까? 주님 한마디 하시면 온 천지가 다 움직이는데요. 자, 여기에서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요. 이 배는 뒤집어질 수가 없는 배죠. 예수님이 타고 계세요. 예수님이 가자고 하셨어요. 예수님 제자들이 타고 가는데 예수님이 주무시고 계신데요. 배가 파도에 뒤집어져가지고 예수님도 빠져서 서거하셨고 제자들도 다 죽었더라. 말이 돼요, 안 돼요? 안 되잖아요. 예수님은 빠져 죽을 수 없어요. 아무리 파도가 막 어떤 일이 벌어져도 예수님이 가자 해놓고 예수님이 제자들 같이 타고 가다가 파도가 쳐가지고 배가 뒤집어져가지고 예수님도 서거하시고 제자들 다 빠져 죽었더라. 끝. 말이 안 되는 얘기예요. 이 배는 뒤집어질 수 없는 배예요. 염려하는 건 대개 사정이에요. 대개 사정. 심지어요, 제자들이 에따 모르겠다 뭐. 예수님도 피곤하고 나도 피곤하고 예수님 옆에 같이 누워 자버려도 안 뒤집어져요. 그 배는요. 뒤집어지면 안 돼요. 예수님 누굽니까? 하나님이신데요. 그분이 하나님의 아들이신데요. 뭐 파도가 치든 말든 막 에따 모르겠다. 우리도 자버리자. 그 배는 안 뒤집어져요. 진짜 하나님 살아계시고 주님이 동행하고 계시고 여러분 교회가 진짜 주님이 원하시는 교회 맞고 목사님들이 주님이 세우신 목사님 맞고 하다면요, 염려할 필요 없어요. 마귀가 자꾸 속이는 것 염려하고 걱정하고 벌벌 떨고 주님이 함께 하시면 괜찮잖아요. 고린도전서 십 장 십삼 절에 우리 감당치 못할 시험당을 허락지 아니하시고 시험당할 줄 피할 길 내서 능히 이기게 하신다 그랬거든요. 내가 구원받는 게 맞고 주님 정말 하나님이 나와 세상 끝나고 함께 하신다, 함께 하는 게 맞으면 염려할 필요 없잖아요. 성경에 항상 염려해라, 쉬지 말고 걱정해라, 범사에 고민해라 아니잖아요. 빌립보 사 장 육 절로 칠 절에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오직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 제목으로 바꾸라 그랬거든요. 감사라 그랬거든요. 베드로전서 오 장 칠 절로 구 절에 보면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겨라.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 두루다니며 삼킬 자를 찾고 있으니 너희는 믿음을 굳게 하여 저를 대적해라. 염려할 때 걸려들어요. 욥이 혹시나 내 아들, 딸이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범죄했으면 어떡하냐. 그래서 막 아침마다 뭐 그 제사 지내고 이랬잖아요. 제사 드리고 했잖아요. 요한일서 사 장 십팔 절에 두려워하면 형벌이 따른다 했는데요. 욥기 삼 장 이십오 절에 내가 염려하던 두려워하던 그것이 내게 임해버렸다 그랬거든요.
맡겨버리면 될 텐데 자꾸 내가 땡겨서 염려를 해요. 마태복음 십 장 삼십 절에 우리의 머리카락 하나까지 다 세고 계신 하나님이거든요. 마태복음 육 장 이십칠 절에 너희 중에 누가 염려함으로 그 키를 한 자라도 더할 수 있겠냐? 없지 않느냐? 마태복음 육 장 이십오 절 삼십사 절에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지 말라. 그건 하나님 다 아신대요. 마태복음 육 장 삼십이 절에 이는 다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이라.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이 모든 것이 너희에게 있어야 할 줄을 아시느니라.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복음 위해서 구하라는 거예요. 어떻게 하면 믿음으로 살고 하나님 기뻐하신 하나님 나라 일을 위해서 살 것인가. 그거 구하면요, 이 모든, 이 모든 것 속에 건강, 경제, 자녀, 미래 다 포함되어 있어요. 사랑하고 존경하는 미자립교회 목사님 사모님, 제가 그랬어요. 너무 염려가 많았어요. 불면증 너무 심각했어요. 너무 제가 치유받을 부분이 많았어요. 근데 그게 자꾸 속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나를 구원하셨고, 하나님 나의 아버지시고, 하나님이 세계복음할 때 모든 준비하셨고, 내 하나 생계 문제, 우리 가족들 뭐 그 책임 못 지실 하나님이 아니고, 우리 교회 하나 책임 못 지실 하나님이 아닌데, 제가 자꾸 불신앙하는 거예요. 과거에요. 어느 날 다 맡겨버렸어요. 이 배는 뒤집어질 수 없다는 거. 여러분이 정말 복음을 전하는 교회가 맞고 주의 종이 맞다고 하면 그 배는 뒤집어질 수 없어요. 주님이 가자 그랬고 주님 타고 계신 배가 뒤집어서 주님 빠져 죽어도 말이 됩니까? 아니잖아요. 사단이 자꾸 속여요. 막 불안해하고 막 죽겠습니다. 큰일 났습니다. 교회에요, 성도들이 모이다 보면 자꾸 마귀가 또 살아있기 때문에 자꾸 이런 일 저런 일이 벌어져요. 벌어지는데 그때마다 목사님과 사모님이 방방방방 뛰면서 막 끌고 부스럼 내버리면 안 돼요. 목사님 딱 중자, 사모님 딱 중자고, 아, 아니야, 문제 아니야, 주님 계셔, 괜찮아, 주님께 맡기면 돼. 이래버려야 잠잠해져요. 아니, 전들 저희 교회인데 왜 문제가 없겠어요? 다 있지만 괜찮아. 왜? 주님이 주인이시거든요. 내 인생의 주인이, 주인이 주님이시고, 우리 가정의 주인이 주님이시고, 우리 교회 주인, 주인이 주님이시기 때문에 주님이 해결 못하실 분이 아니기 때문에 저는 뭐 그냥 기도만 해요. 하나님, 이런 일이 벌어지네요. 어, 또 저런 일이 벌어지네요. 주인 되신 주님이 해결하실 줄 믿습니다. 맡겨버려요. 그런데 주님 다 아무 문제 아니도록 괜찮거든요. 염려하지 마시고요. 너희가 어찌해서 이렇게 두려워하느냐? 너희 믿음이 왜 없느냐? 주님이 이렇게 책망하셨어요. 어떤 일이 벌어져도 괜찮아요. 주님이 살아계시기 때문에. 그래서 염려하지 마시고 주님께 모든 염려를 맡겨드리시고, 우리 목사님, 사모님, 그리고 중직자 여러분들 전도하고 싶으시면 전도만 한번 고민해 보세요. 하, 이 십자가의 그리스도의 복음을 어떻게 하면 막 전해서 생명 살릴까? 어떻게 하면 제자로 만들까? 그것만 이렇게 고민하시면요, 하나님 축복하시게 돼 있어요.
사랑하시는 모든 우리 미자립교회 목사님과 사모님, 그리고 전도하고 싶으신 중직자 성도 여러분, 오늘 박 목사 얘기를 듣지 마시고요. 내가 너무 염려하니까, 불안해하니까, 걱정하니까 주님 박 목사 통해서 주님께 맡기라 하는구나 이렇게 생각하시고 맡기시기 바랍니다. 참 평안이 우리 목사님들에게, 사모님에게, 그리고 전도하고 싶으신 성도님들에게 임하게 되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전도와 선교에 큰 도움이 됩니다.